오늘은 뭔가 화장을 예쁘게 하고 시간이 좀 늦어버렸어. 할 일이 좀 있었다 보니 어, 피곤하네. 새해가 된 지 꽤 됐지만 제가 원래 좀 계속 매해마다 사진 남겨놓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사진을 좀 찍고 싶었는데 지금 상태에서 돈을 주고 찍기가 약간 애매한데 또 안 찍기 너무 아쉬운 거야. 그래서 약간 Get Ready With Me 같은 거를 하고 오늘 약간 사진을 하나 남겨놓고 뭐 겸사겸사 그런 것을 해보지, 해보자 하는 생각으로. 이거 너무 귀엽죠? 제가 시나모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핑크색, 흰색, 하늘색이 다 있어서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단순하죠? 제가 좀 단순합니다. 네, 여러분 약간 왜 좀 좋다는 화장품을 써도 변화가 없을까 하는 고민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뷰티 디바이스 <laughs> 이런 뷰티 디바이스 써보고 싶은데 괜찮을까? 그런 고민에서 시작된 바나브, 수많은 임상과 노하우와 핵심이 담긴 브랜드 바나브. 요즘 핫한 니들샷 헤드고요. 엘이디도 나오는 부스터 헤드가 있고 라인 케어 헤드가 또 이렇게 있어요. multi full care인데 이 하나의 디바이스 본체로 이렇게 세 가지 헤드를 가지고 여덟 가지 피부 관리 모드가 이 피부 고민별로 맞춤 케어가 가능한 multiple 올인원 디바이스입니다. 이렇게 니들샷이랑 부스터 헤드를 같이 쓰면요. 두 개 헤드를 콤비로 사용을 하면은 스킨케어 흡수율 세 배가 증가를 해요. 니들샷은 인기가 이제 상당하잖아요. 이 바나브 니들샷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피부 관리를 제대로 하려면은 피부 흡수 통로기를 이제 열어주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거든요. 이렇게 전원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레벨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건조한 얼굴에다가 니들샷 헤드를 니들샷 모드로 마사지를 해주는데 이 니들샷 모드는 피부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상태로 이거는 주 이에서 삼 회 정도. 이렇게 가까이 딱 대면 안 되고 살짝 이렇게.
이렇게 헤드를 꺼주고 이제 부스터 헤드 모드를, 부스터 헤드를 이런 패드 같은 거를 하나 clean-up 모드를
Up.
clean-up 모드를
Vitamin C lifting, moisture, eye gel.
이거는 피부에 대주면 돼요. 이건 사실 잔여물을, 피부에 있는 잔여물들을 이제 제거해주는 그런 단계기는 한데 이번엔 moisture 모드로 피부 결 따라서 이번엔 아이 존 모드를 쓸 거예요. 아이 존은 엘이디가 아래로 오게 해가지고 라인. 오, 시원해. 이제 화장을 시작해볼까요? 오늘 하고 싶은 화장이 있는데 과연 그게 될지 모르겠어요. 도전! 일단 이 생기 없는 얼굴에 생기를 좀 줘봅시다. 제가 파묘를 봤거든요, 최근에. 원래 파묘를 혼자 보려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공포영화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그거를 또 겁은 또 많아요. 겁은 또 많아가지고 공포영화를 이렇게 보지를 못해요. 그 이제 강민경 브이로그가 딱 짤로 딱 뜨는 거예요. 홈파묘 하는 거. 홈파묘 실패하는 짤. 너무 무서워가지고 파묘를 못 보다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같이 보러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냉큼 바로 파묘를 질렀어요. 친구는 공포영화를 잘 보는 친구였는데 일도 안 무서워하더라고요. 보통 남자애들은 안 무서워하긴 하지. 근데 정말 일도 무서워하지 않았어. 저는 좀 되게 겁이 진짜 많아가지고 저 공포 라디오 들으러 가는 거거든요. 가서 듣기만 하니까. 아, 왜냐면 그 무서운 장면이 싫어, 저는. 귀신 내용은 좋아하는데 무서운 장면이 무섭습니다. 근데 이게 또 나이가 드니까 옛날에는 진짜 마냥 무서웠는데 요즘에는 또 이렇게 마냥 무서운 것보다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약간 그런 생각. 와, 이번에도 파묘 보면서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게 정말 짜치는 설정인데 어, 되게 짜치지 않게 그래도 되게 잘했다. 미술적으로 많이 늘었네. 그 장면들이 나올 때 제대로 못 봐서 그럴 수도 있긴 해요. 무서웠고. 근데 같이 온 친구는 약간 불만이 많았어. 야, 이게 뭐, 이게 뭐냐 막 이러면서. 네. 저랑 친구랑 시간대가 안 맞아가지고 퇴근 시간이 좀 안 맞아서 좀 늦어, 시간이 늦어져가지고 딱 열한 시에 끝나가지고 영화가 끝나자마자 불이 나게 집으로 와서 또 넘어져가지고 무릎 깨지고 사거리 한복판에 넘어졌어. 너무 창피했어요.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딱 메이크업 시안이 있는데 그거대로 하, 너무 하고 싶다. 마음만큼은 그렇게 하고 싶다. 마음만큼. 안 될 것은 알지만 그래도 최대한. 자꾸 저한테 청담동 메이크업샵 가서 뭐 메이크업 해달라고 하시는데 가고 싶죠. 재밌지. 그런 거. 공주놀이 재밌잖아요. 근데 돈이 얼마나, 얼마나 비싼데. 저 부자가 아니에요. 저도 직장인입니다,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뭐 광고도 하고 다 하지만 그것도 한 돈 삼십 드는데 이게 효율성을 따져보게 되거든요. 유튜브 컨텐츠를 해서 삼십만 원 이상의 값을, 값의 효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면 하겠는데 그 정도가 나오진 않을 것 같아서 못 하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제 효율성을 따졌을 때 이제 그게 그런 이제 메이크업이 필요한 순간이 있을 것 같을 때 그 메이크업 그 정도의 레벨의 수준의 이제 무언가가 필요한 날이 있을 때 그때 이제 좀 하겠다라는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좀만 참아주세요. 삼십만 원짜리 메이크업 받고 바로 물에 씻어 지워질 것을 감안하면은 너무 아까워서 못 받아요. 내가 협찬을 받아서 가면 또 가지. 전 협찬도 없기 때문에 갈 수가 없습니다. 죄송해요. 제가 엄청 인기가 많은 유튜버고 그러면은 막 이렇게 막 당연히 막 달려올 텐데 제가 그 정도는 아니라서요. 제 돈 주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기엔 돈이 없다는 점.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약간 가성비 있게 가성비 있게 한번 가봅시다. 직접 해본다. 하지만 실패해도 어쩔 수 없다. <laughs> 해보자. 해보자구. 어디 한번 해보자구. 보자 보자 보자. 이제 아이를 할 건데요. 유니크한 메이크업을 해볼 거잖아요. Gen Z, you know? Gen Z, Gen Z, Gen Z 세대를 타겟을 해서 저도 이제 좀 어려 보여, 어려, 어리게 가볼까 발음도 이상하지. 어리게 한번 가볼까? Gen Z 타겟. <laughs> 컬러그램인데요. 제가 원래 컬러그램 되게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컬러그램 컬러 너무 예뻐 진짜. 이름답게 컬러그램은 컬러가 너무 예뻐. 이게 젠 컬러그램에서 새로 나온 이 팔레트들인데요. 이 컬러 구성들이 애초에 너무 예뻐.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너무 크지 않아서. 같아. 너무 이게 사이즈가 크게 나오면 가방에서 너무 이제 차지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unique한 컬러 구성을 이제 하고서는 요 일 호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일 호는 glitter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완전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게 저 진짜 glitter 처돌이거든요. 이게 blue brown부터 plum pink까지 해가지고 다양한 컬러 variation이 들어가서 소장 가치가 너무 높아. mix로 꿀조합을 만들어주면 너무 좋거든요. 되게 작지만 알찬 그런 컬러 스펙트럼으로 매일매일 다른 조합으로 만들어도 되고 일 호 glitter를 이제 layering 해주면 다른 분위기로 change 할 수 있지. 그리고 또 제로베이스원 그룹이 컬러그램의 모델이에요. 틴토리잼 요것, 요것도 있거든요. 틴토리잼 요거 이게 입술에 바르는 건데 이거 소다 컬러도 너무 괜찮고 이 컬러들 너무 예뻐. 이게 한 컬러 여덟 가지가 아홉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사월 일일부터는 컬러그램 이만 원 이상 구매하면은 제로베이스원 굿즈 keyring holder 요 틴토리 라인들 구매하잖아요. 십사 일까지는 랜덤 추첨을 통해서 제로베이스원 친필 사인 폴라로이드까지 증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제로베이스원 관련해서 그 좀 더 프로모션은 저희 더보기란에서 자세한 거 확인을 꼭 하세요. 어쨌든 뭔가 unique, unique하게 해보고 싶으니 도전을 한번 해봅시다. 이런 컬러들이 다 되게 trendy한 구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 저의 똥손만 잘 움직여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이 틴토리 아이 팔레트 사 호 베리토리를 먼저 써볼게요. 요거, 요걸로 베이스를 좀 깔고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한번 깔아봅시다. 일단 근데 저는 warm tone이니까 이 자몽토리도 사용해줄게요. 왜냐면 여기 이 베이스 컬러가 또 마음에 들어가지고 컬러감을 조금 더 깔아줘 보려고. 이것은 이제 블러셔를 좀. 이거 약간 부족장 같은데? 이거 맞아? 이거 맞는 거야?
약간 발레코어 룩처럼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부족장인데? 입술이라도 좀 발라볼게요. 틴토리 오 호. 어머, 너무 욕심나서 발랐어. 약간 토끼 혀 입술 요즘 유행하잖아요. 이 탕후루 틴트 미니. 완전 glossy하게. 으. 배경 진짜 무슨 일이야. Love of my life, love of my life, can't you see? 귀가 다 울렸어. Bring it back, bring it back, don't take it away from me. Love of my life, can't you see? 찍어주고 코에도 하나 찍으면 너무 이게 삼지창인가? 여기 있던 좀 반만 보강을 조금 더 해서 이런 컬러가 은근히 없거든요. 저는 블러셔는 제가 지금 두 개를 섞었어요. 저는 웜톤이니까 웜톤 느낌을 좀 살려주려고 베리토리랑 제가 코 음영에는 항상 이거를 주거든요. 그리고 여기 소다.
이렇게 목걸이 하고 간만에 또 요즘 또 귀걸이에 빠져갖고 오늘의 화장 완성! 전 나름 만족해요. <laughs> 왜냐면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도 아니니까 제가 저의 스킬에 한계가 있었으나 이 화장품 컬러들이 먹고 들어가준 것 같아. 옷을 마저 입고 잠깐 외출을 하고 올게요. 오늘 향수를 뭘 뿌릴까나. 제가 참 취향이 대쪽 같더라고요. 오늘 정리를 해봤더니 향수 취향이 대쪽 같아. 보여줄게요. 정말 대쪽같이 딱 나뉘어져 있어. 이거는 샤넬, 조말론, 저 미스 디올 빼고 없어. 가족에게서 가족 선물했으면 가족 선물. 오늘은 못 뿌리지. 얘는 디올 빌. 미스 디올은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슬픈 게 이 꼬다리를. 제가 진짜 취향은 대쪽 같고 습관도 대쪽 같은 게 뚜껑 없는 거랑 이렇게 스프레이 없는 게 한두 개가 아니야. 거의 대부분 없어요. 아직 제가 압박복을 벗어나지 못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긴 거를 항상 입어야 돼서 벗어도 되긴 하는데 오늘. 하지만 그래도 멍이 엄청 들고 붓기가 엄청나니까 음... 청바지. 청바지를 입읍시다.
응? 오늘 인생네컷 같은 거에서 돈을 얼마나 쓴 거야. 하지만 재밌었다. 나름 뭔가 컨텐츠랍시고 해봤는데 저는 항상 그다지 뭘 계획을 하고 생각을 하고 막 야무지게 철저하게 하는 편은 아니라서 아, 그렇게 심층 있게 비교를 할 것 같진 않네요. 그냥 막 했어요.
하고 싶은 대로 가고 싶은 대로 그냥 막 그게 또 제 스타일 아니겠습니까? 그 틀에 박혀서 얽매여 있는 건 또 별로 안 좋아해서 라는 건 좀 핑계일 수도 있고 귀찮아서요. 어쨌든 한번 해봤어요. 결론적으로 저는 포토 시그니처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 남들 벚꽃놀이 할 때 저는 사진놀이를 했습니다. 아, 포토 시그니처가 저한테 색감이 제일 잘 나와요. 웜 톤한테는 포토 시그니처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예쁜 각도 잡으려니 팔이 아픈데 셀카봉을 안 가지고 나왔더니 하루 에어가 재밌네. 근데 하루 에어를 다음에는 또 마음에 드는 옷을 하나 입고 하루 에어를 찾아가야겠어요. 제가 또 하나, 또 제가 하나 또 준비하고 있는 옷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옷을 입고 하루 에어 가서 촬영을 해야겠습니다. 하루 에어 좀 마음에 들었어. 참, 커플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범 드니까 아주 신나서 기어 나오네. 망해버려라 커플들아. 아차차, 빨리 예쁘게 해야지. 어쨌든 <laughs> 제가 오늘 사진을 아주 많이 찍었어요. 몇 장을 찍었는지 모르겠어. 총 일곱 군데를 갔다 왔거든요. 미쳤나봐. 필 받아가지고 또 아, 나 공, 어, 여기 궁금했던 데잖아 이러고서는 또 했던 부분도 있었어요. 혼자, 혼자 나가서 이만큼 찍어옵니다. 아, 물론 두 장씩 나오기도 했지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포토 시그니처가 일단 제 일 순위예요. 포토 시그니처 아주 추천합니다. 포토 시그니처는 제가 봤을 때 봄warm, 웜 톤인 사람들에게 너무 잘 어울려요. 나는 에이아이가 있길래, 에이아이 필터가 있길래 뭔가 했어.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했어요. 그래서 증명사진이래. 그래서 이거는 괜찮았어요. 근데 갑자기 한 장이 더 나오는데 갑자기 다른 사람이 나오는 거야. 뭐야? 뭐, 뭐지? 이러고 봤는데 진짜 다른 사람이 나왔어. 뭐야 이게? 누구야? 이씨. 그래서 에이아이 필터는 비추. 그 외의 것들은 괜찮다. 뭐 니컷 네컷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아주 실패를 했어요. 컷 어떻게 찍는지 몰라가지고. 근데 이거를 저의 지인은 되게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이거 보더니 어머 나 이거 너무 좋아 하면서 이런 감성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벨리곰에 돌아가지고 인생 네컷에서는 이걸 세 번이나 찍었어요. 이거 뭐하러 세 번이나 찍었나 몰라, 지금 생각하니까. 여기서 마음에 들어서 그래. 공주 화나게 하지 마에. 공주란 멘트가 <laughs> 마음에 들었어. 근데 여기도 이 색감 필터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엄청 마음에 들진 않아요. 왜냐면 이 벨리곰 필터가 너무 과해요. 그 다음에 마음에 들었던 거는 하루에어. 너무 힙하죠? 너무 마음에 들었어. 하루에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이번에 preppy look 하나 공구를 해볼까 해서 preppy look 하나 샘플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preppy look을 입고 하루에어 가서 사진을 찍겠습니다. 너무 기대돼. 너무 예뻐요. 하루, 하루에어는 약간 힙해. 그게 마음에 들었어. 그 다음 마음에 들었던 거는 모노맨션. 모노맨션도 저는 좀 기대가 컸어요. 모노맨션은 뭔가 약간 예쁘게 나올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게 해주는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뭔가 잔잔한 감성이 있어서 괜춘? 다 괜춘 괜춘 했었던 것 같기는 한데, 그리고 아 이제 하루필름 같은 경우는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았는데 이제 요거는 전 이런 화각은 좋았어요. 이렇게 넓은 화각. 그건 좋았어. 너무 약간 톤이 너무 펄해가지고 쿨 톤에게 아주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안 드는 거, 비비드맨션은 좀 화각이 너무 좁아서 놀랬어요. 그리고 사진 찍는 게 너무 짧았던 것 같아. 당황해서 포즈가 다 웃겨. 이거 뭐야, 이거 왜 혀 내밀고 있어. 혀 집어넣어. 저의 일 위 포토시그니처, 이 위 하루에어, 삼 위 모노맨션. 이렇게 앞으로 저는 사진 찍을 때 포토시그니처를 가던지 아니면 모노맨션을 가야겠어요. 하루에어가 있으면 하루에어 무조건 갑니다. 콤비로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내 옷이 마음에 든다 그날, 내 그날 내 룩이 마음에 든다? 그럼 무조건 하루에어 같은 데를 찾아가야 돼. 너무 힙하고 좋았어. 이렇게 슉 끼고 기식 시크 느낌으로. 재밌었다.